이거 찍지 말자.
네.
왜냐면 한 경기만 찍어보면 되잖아. 그거 테스트 하려고 한 거니까. 괜찮아. 왜 안 막아?
봐봐, 계란이 막아주라니까.
왜 안 막아? 아무도 다 비워놔.
재람이 압박 안 하니까 그래.
어. 뻥 뚫렸잖아.
저 키퍼 못 뛰어. 예.
최대한. 너도 뛰어? 네, 그러니까 뛸 수 있는데 어. 일단은 이렇게 형님 그 앞에서
일단 쉬는 것만 돌아가면 되나?
어, 앞에서 그냥 그것만 해줘. 제가 진짜 말씀드릴게요.
코너 코너 코너.
아, 근데 너무 추운데 몸이 안 풀려요.
오늘 추워?
몸이 안 풀려요, 형.
오늘 하나도
좀만 뛰면 다칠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열이 올라와야 돼.
재람이 안 붙어주면은 난리나. 재람이 붙어야 돼. 앞에서.
됐다. 마무리 마무리. 저희 누구실 차례예요? 한 번
나. 내가 사 번 키퍼 했어.
아, 어지러지하네. 아, 그러게.
야, 키퍼를 고정해 그냥. 현영이 좀 몸이 돌아온 것 같은데?
야, 세준아, 가운데를 누구 세워야 되냐? 탑을.
아, 톱이요?
어.
됐다 됐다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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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엽이 뛰어.
오른쪽
지워.
저 선수 선수가 많이 보이고.
근데 왜요? 말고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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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그럼 가운데는 형이나 상덕이 형이 서는 게 제일 낫잖아요.
가운데는 내가 쓸 건데 탑을 골을 넣을 사람이 있어야 돼.
아, 탑 맞네.
저도 아예 탑 깎여본 적은 없어.
아니면 차라리 저 동생을 top으로 수행하는 게 낫지. 차라리 낫다. 상덕이랑 니네 야 쌍이 싸.
탑은 뭐 못 넣어도 밑에 사람이 넣으면 되는데.
저 키퍼 아니야?
어. 너네가 사이드 다 딱. 상덕이.
키퍼 없어, 키퍼 없어.
리턴만 해주면 되네.
아, 잘, 잘, 그냥 툭 치지. 오, 압박 좋아. 아, 창이 좋아, 좋아, 좋아. 창이 압박 좋다. 다시 줘야지, 다시 줘야지. 못 들어, 못 들어.
반대 반대 반대.
어, 좋다.
어, 휴대폰 안 찍게요?
응. 다음 주에 올려보고
한 번만
아, 그럼 한 개, 한
결정하는 게.
찍어, 하나만 찍으면 되지.
개만 보고. 어. 삼 분이요.
왜 화질 보려고?
다시 상이 바로. 이거 보면 되지. <laughs>
어, 한 분 들었겠죠?
어.
<laughs> 하긴 저희가 들었으면 됐어요.
어. 녹화됐어, 녹화됐어. 나이스.
들어가는 거 잡아, 들어가는 거.
아. 바로 줘야지.
누구 거야?
코너, 코너, 코너.
코너지 코너.
어. 세로, 세로. 어. 너 아까 없었나? 있었잖아.
끝까지, 끝까지.
키퍼 없다, 키퍼 없다.
내려, 내려, 승진 내려.
아유.
그렇지. 야, 키퍼 없어, 키퍼 없어. 나이스.
아, 나이스.
끝까지 뺐자, 뺐자, 뺐자.
사이드 주고, 사이드 주고.
걷어, 걷어, 그냥.
상엽아 뛰어. 너밖, 너밖에 없어.
커트. 아이고 씨.
다시, 다시 또 바로 줘. 아, 느려, 느려, 느려.
나이스 형님, 나이스. 우리 거, 우리 거. 형이 앞에 커트 해줘야 돼요, 앞에.
어. 서른여덟 살.
에이!
상엽아 주고.
붙어, 바로 쳐야 돼.
아, 다 빗나갔네.
아이씨, 아, 우리 거, 우리 거.
미안한데 니네 팀한테는 안 될 것 같다.
나이스. 잘하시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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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씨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창희야 해결해보자. 해결해보자.
시원하게 한번 해봐. 시원하게 해.
해결해봐.
그렇지. 시원하게.
나이스.
시원하게.
아, 잘하네, 저분.
그렇지. 자살골도 저 골인가?
아니.
아니야?
야, 자살골도 넣는데.
근데 만약에 그러면 우리가 골대 앞에서 골키퍼를 제치고 공 뛰어서 이렇게.
안 돼, 그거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그거 아니야?
어, 그거 있어, 규칙에. 억지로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니 이런 거는 좀 억진데 이렇게 공 뛰어서.
똑같은 거지.
아, 좀 어렵지 이게.
아, 왜, 파울을 하지도 않았는데, 지들 마음대로 파울해. <laughs>
양심선언, 양심선언.
심판 필요 없습니다.
냉장고 줘야겠다. 승차.
아, 진짜 승차한테 막힌 거 진짜.
야, 빨리 와, 승부차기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갑자기 생각나버리네. 그러니까.
야, 조끼 먼저 빨리 차.
내가 막 네가 막을래? 아 내가 막게. 나 멀쩡한 사람이다.
자, 첫 뛰어요.
어?
주찬 형 차도 돼.
내가 먼저 찰게.
은호야, 침착해. 와!
아, 잘 샀다. 아, 잘 샀다.
은호 침착해.
아니 아까 아까 했는데 했는데 그거는 경기 중에 찬 거.
그래? 견제가 심한데?
아, 상담아, 나 때린다 진짜로. 왼쪽이다 민수야.
아!
야, 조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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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끼.
아,
골프 진짜 많이 맞네.